안녕하십니까? 9월 3일 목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뉴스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 BBC 방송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관한 그동안의 내력을 설명해 주면서 현재 어떻게 검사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결과가 나오고 있는지를 자세히 보여주면서 가을을 맞이하는 국민들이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를 가이드해 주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본방송에서 간추려 보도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테스트를 어떻게 받고 있는가라는 소제목의 내용입니다. 정부는 10월 말까지는 하루에 50만 명을 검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목표는 하루 35만 명 테스트이지만 실제적으로 매일 18만 명 밖에 하고 있지 못하다고 합니다. 마트 한콕 보건성 장관은 아무런 증상이 없는 시민들도 모두 검사를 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효과적으로 많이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스위스 로슈사가 개발한 테스트 키트가 90분 만에 결과를 주기 때문이라고 부연했습니다. 연말부터는 무작위로 개인집을 방문, 시료를 채취하여 실험실로 넘기는 검사를 실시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테스트 방법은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실험실 테스트는 열이 있거나 기침을 계속할 때, 냄새 맡는 감각이 없을 때, 영국에 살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바일 테스트 센터에는 자동차에 앉은 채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화로 테스트를 주문한 사람은 집으로 홈 테스트 키트를 보내주기도 합니다. 테스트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라는 소제목에는 다음과 같이 말해줍니다. 첫째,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기 위해선 온라인으로 gov.uk에 접속합니다. 아니면 119에 전화를 겁니다. 수화자는 테스트 장소와 날짜를 부킹해주던가 다음 날에 배달되도록 테스트 키트를 집으로 보내줍니다. 둘째, 목구멍 깊숙이 면봉을 넣어 주변을 닦아냅니다. 그 면봉을 그대로 콧구멍 2.5cm 깊이에 집어넣어 돌리면서 시료를 채취합니다. 셋째, 시료가 무는 swab는 준비된 봉투에 넣고 그 봉투를 동봉된 수추인 부담 봉투에 넣어서 우체통에 넣습니다. 넷째, 실험실 테스트 결과는 24시간 내지 48시간 걸립니다. 새로운 테스트 방법은 90분이 소요되지만 이것은 홈키트로 보내지는 않습니다. 결과는 텍스트 메시지 또는 이메일로 보냅니다.
Positive로 판단 났으면 즉각 자가격리 실시하고 담당자의 지시를 기다립니다. Negative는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Unclear는 확실치 않으니 다시 검사 받으라는 뜻입니다. 아무나 검사해주나 라는 소제목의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병원 근무자, care home 거주자와 종사자 등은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도 증상이 없더라도 신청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도표들은 현재 영국이 팬데믹을 얼마나 컨트롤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들입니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다음은 박지현 제작팀장이 발췌하고 분석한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 통제국이 발표한 북한 관련 뉴스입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국 OFAC 과 국무부 국제안보비확산국 ISN, 상무부 산업안보국 BIS, 은 1일 부처 합동으로 19쪽짜리 북한의 탄도미사일 관련 조달 활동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날 재무부와 국무부, 상무부는 공동 발표한 19쪽짜리 주의보를 통해 전 세계 민간 부문이 미사일 관련 기술 및 장비를 획득하려는 북한의 노력을 계속 경계해야 하며 의도하지 않더라도 미국과 유엔의 제재를 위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번 주의보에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개발과 관련된 부품이나 기술의 핵심 조달 주체와 이에 활용된 제재 회피 수법도 소개됐습니다. 또 주의보에는 전 세계 산업기관들이 피해야 할 북한의 조달기관과 북한의 핵 확산 활동 관련 제재를 명시한 미국 법 조항 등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 주의보에는 현재 미국의 제재 대상인 북한 무기 수출업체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 코미, 조선단군무역회사, 코리아 테인건 트레이딩 코퍼레이션, 조선련봉총회사, 코리아 라이언봉 제너럴 코퍼레이션 등 북한의 개인과 단체들이 적시돼 있습니다. 특히 주의보는 북한의 탄도 미사일 능력 확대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은 중대한 위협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주의보에 따르면 미국은 북한의 미사일 개발을 위한 기술 조달 시도를 차단하고 북한 탄도 미사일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기관과 개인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 국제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날 미국 재무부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국무부, 상무부와의 합동주의보를 게재하며 미국은 북한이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위해 활용해온 각종 기만적 술책 등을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재무부는 미국을 포함한 각국의 관련 업계 관계자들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유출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국무부도 보도자료를 통해 우리는 주의보에 명시된 구체적 물품을 포함해 미사일 관련 장비와 기술을 획득하려는 북한의 시도에 대해 민간 분야에서 계속 경계해주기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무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관련 조달을 부주의하게라도 지원했다가 미국과 유엔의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숙지하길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국무부는 탄도미사일 역량을 확대하려는 북한의 지속적인 시도가 지역과 국제사회의 안보에 중대한 위협이라면서 북한이 2017년 처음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을 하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지속적으로 위반하며 탄도미사일 시험을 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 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